구월 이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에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삼손의 탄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삼손은 나실인이었습니다. 나실인의 히브리어 어근 나자르는 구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사람들 중에서 일정 기간 거룩한 일에 자신을 구별해서 바치기를 원할 경우 나실인의 서약을 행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한 짧은 기간 동안, 또 좀 더 특별한 사람들은 전 인생을, 일생을 나실인으로서 서원하기도 하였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서 대표적인 나실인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삼손, 그리고 사무엘, 바울 등이 나실인의 서약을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나실인이라는 단어를 접하게 되면 우리는 나실인의 서약을 떠올립니다. 뭐 포도주와 독주를 금, 어, 금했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았으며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헌신된 삶이기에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세상 사람과는 구분된 그런 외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더러운 죄의 소산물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는 그러한 소원입니다. 현대 신앙인들이 바로 이 나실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신앙인들의 소원도 이 나실인의 소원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왜 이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구별된 삶을 서원했을까입니다. 나실인은 단순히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스스로를 속박하고 자신을 힘들게 하는 그러한 약속을 했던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세상과 구별될 것을 약속한 이유는 주님과의 매우 특별하고 친밀한 관계가 주님과 그 사람 사이에 형성이 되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나실인의 서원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믿고 그분의 부르심에 자신을 헌신한 사람만이 할 수 있었던 서원입니다. 이런 결단은 그래서 그냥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이 결단은 축복입니다. 강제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나실인의 서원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분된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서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나실인의 서원을 하는 사람들은 축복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사람들이고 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예비하신 사람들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신 이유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 라고 하신 이유는요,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을 닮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래야 악의 세력에 대응, 대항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으면서 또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거룩해지며 세상과 구별되는 것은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의 이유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나실인의 규정은 현대 신앙인들에게 아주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현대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은 마치 문화적인 선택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의 신앙생활은 대부분이 소극적입니다. 절실함이 없습니다. 영적 선택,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최우선이 되지를 못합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어도 직분자라고 하지만 나이, 세상 일, 성별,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며 내 삶을 주님께 헌신하며 자원하는 일에 나 자신을 내어놓기를 꺼려합니다. 이런 소극적 신앙의 시대에 신앙인들에게 나실인의 서원은 사역의 부르심으로 드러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많은 일꾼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위축된 이러한 시기에 교회는 하나님의 일꾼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의 사역을 충당하기 위해서 성도들을 독려합니다. 이 요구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부르심이다 라고 받아들일 줄 알고 헌신하는 것이 바로 현대 나실인, 그러니까 신앙인들의 태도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실인으로 나를 내어놓고 주님께 나아가는 일은 복의 근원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왜 주님의 부르심에 외면을 하십니까? 우리를 나실인으로 참된 이 시대의 신앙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그 요청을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요청을 들었다면 듣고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십시오. 주께 헌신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의 성도님들과 성도님 가정 그리고 모든 사역과 계획에 주님께서는 분명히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실인으로서 이 현대의 신앙인으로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사역을 우리에게 맡기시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교회의 요청을 통하여서 우리를 불러주시는데 이 부르심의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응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 시간 서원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직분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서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만약에 교회에서 요청이 있었을 때 거기에 나의 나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라든가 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핑계로 이런 것들을 거부하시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고 그런 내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현대의 나실인으로서 불러주셨습니다. 거룩하라 라고 명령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역을 맡겨주십니다. 하나님, 이 주님의 부르심을 바로 깨닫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현대에 이렇게 힘들고 어, 복잡한 현대 사회 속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어, 팬데믹 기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이 소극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러한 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면, 교회가 우리에게 특별한 요청을 한다면 정말로 열린 마음으로 기쁨으로 이 요청에 응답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미래의 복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응답하는 것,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나아가는 것이 바로 복의 근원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주님 사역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응답하는 귀한 어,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것을 이 시간 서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